자, 다음 식의 값을 구하시오. 네, 시그마 연산입니다. 분배하시면서 공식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시그마 k는 일부터 십까지 이케이인데 상수는 시그마 앞으로 뽑아내죠. 네, 시그마 k 해주시면 되겠고요. 시그마 k 일부터 십까지 오입니다. 자, 시그마 공식, 예, 시그마 k인 거니까 이분의 n, n 플러스 일 해주시면 되겠죠. 그래서 이분의 n에다가 십 넣으시면서 십 곱하기 십일 해주시면 되겠고요. 얘는 오가 열 개 있다라는 거니까 오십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계산해 주시면은 백십 마이너스 오십인 거니까 육십으로 마무리가 되겠습니다. 자, 바로 이 번입니다. 각각 계산을 해도 되겠지만 어, 시그마 케이 일부터 십삼까지, 케이 일부터 십삼까지. 자, 시그마 뿌려줄 수 있다는 얘기는 걷어들일 수도 있다는 얘기죠. 그래서 시그마를 예, 걷어들이고 삼 케이 플러스 오랑 케이 마이너스 이를 먼저 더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사 케이 플러스 삼이 되겠고요. 이제 시그마 다시 분배해 주시면은 케이 일부터 십삼까지 사 케이니까 사는 시그마 앞으로 뽑아내고요. 플러스 시그마 삼입니다. 어, 공식 사용하시면은 이분의 n, n이 십삼이죠. 곱하기 n 플러스 일, 십사가 되겠습니다. 그리고 k 일부터 십삼까지니까 삼이 열세 개가 있다라는 거죠. 그러면 삼십구입니다. 약분하시고요. 음, 계산을 해야 되는데 십사 곱하기 십삼은 사십이에다가 십사면은 백팔십이, 백팔십이에다가 또 이를 곱해야죠. 그러면 삼백육십사가 되겠네요. 거기다가 삼십구를 또 고-, 더해야 돼요. 그러면 사백삼으로 마무리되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바로 이 번입니다. 시그마는 곱셈에 대해, 곱셈에 대해서는 분배가 불가능하죠. 따라서 먼저 분배를 해서 식 정리를 하시고 그런 다음 시그마 분배를 하셔야 되겠습니다. 그러면 시그마 k제곱 마이너스 시그마 케이 일부터 팔까지 사입니다. 자, 시그마 k제곱 공식을 사용하셔야죠. 그러면 육분의 n n 플러스 일, 이엔 플러스 일인 거니까 십칠 되겠습니다. 마이너스 사가 여덟 개, 그러면 삼십이죠. 약분을 좀 하고요. 그러면은 오십일에다가 사를 곱하면 이백사 빼기 삼십이인 거니까 백칠십이가 되겠습니다. 자, 괄호 사 번입니다. 마찬가지 예, 분배하시고 공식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. 플러스 삼 시그마 케이 일부터 오까지 K. 그러면 시그마 K 세제곱 공식 사용하시면 되죠. 자, 공식은 당연히, 공식은 당연히 지금 암기가 되어 있어야 됩니다. 플러스 시그마 K인 거니까 이분의 n, n 플러스 일. 자, 이렇게 되겠죠. 약분하시고 십오의 제곱이니까 이백이십오가 될 거고요. 약분하시고 십오 곱하기 삼이니까 사십오 더해주시면 이백칠십으로 마무리가 되겠습니다.